아, 어, 어. 몇 살이에요? 몇 살이에요? 17살, 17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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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아살1야아 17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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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, 승아님. 저는 이걸로 밥버 저는 이걸로 밥벌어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. 오, 높겠다. 14살이. 010 부른다. 010 4 1. 여러분 후원 <포함> 많이 해줘요. <laughs> 많이 근데 해줘요. 근데 여기 지금 주변에 밥 먹을 데 있어요? 알려주세요. 여기 길을 몰라서. 길이요? 실만 원만 내세요. 제가 맛있는거해 드릴게요. 대신 저요. 많이 해줘요. 이름 뭐라고요? 저요, 성훈